안녕하세요. 배우 김상우입니다. 드디어 내일이면 수능이 찾아왔네요. 많이 힘드시고 기다리셨던 날인 것 같은데 다들 실수하지 말고 좋은 컨디션으로 내일 시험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배우 정이헌입니다. 어, 벌써 이천이십삼 년 수능날이 코앞으로 다가왔죠. 야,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어떻게 다들 준비는 잘 하셨나요? 아마 많이 긴장되실 텐데 어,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그 노력이 반드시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 요즘 감기가 유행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컨디션 조절 잘 관리하셔가지고 꼭 남은 시험 어, 잘 치르고 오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우리 수험생들 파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이주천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삼 년 수능이 다가왔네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찰떡 아이스크림에 찰떡 마냥 좋은 학교에 찰싹 붙을 테니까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이정원입니다. 어, 드디어 수능이 다가왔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험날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성적 받아서 꼭 원하시는 대학에서 즐거운 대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한서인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이천이십삼 년 수능이 다가왔는데요. 열심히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떨지 마시고 시험 잘 보고 오세요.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